11월 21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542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542장입니다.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영생 허락 받았으니 의심하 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일세. 주를 믿는 나의 마음 그의 피에 적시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죄악 벗어버리네. 안위 받고 영생함을 주께 모두 얻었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구주 예수 의지하여 원함을 얻었네. 영원 무궁 지나도록 주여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다니엘 3장 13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3장 13절부터 23절까지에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1235면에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노하고 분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말하매 드디어 그 사람들을 왕의 앞으로 끌어온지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에게 물어 이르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니 사실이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나팔과 피리와 수금과 삼염금과 양금과 생황과 및 모든 악기 소리를 들을 때 내가 만든 신상 앞에 엎드려 절하면 좋거니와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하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느부갓네살이 분이 가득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향하여 얼굴빛을 바꾸고 명령하여 이르되 그 풀무불을 뜨겁게 하기를 평소보다 7배나 뜨겁게 하라 하고 군대 중 용사 몇 사람에게 명령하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결박하여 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지라 하니라. 그러자 그 사람들을 겉옷과 속옷과 모자와 다른 옷을 입은 채 결박하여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졌더라. 왕의 명령이 엄하고 풀무불이 심히 뜨거움으로 불꽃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붙든 사람을 태워 죽였고 이 세 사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박된 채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떨어졌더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가운데도 말씀으로 열게 하시고 찬송하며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날 주심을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또 내가 계획하고 있지만 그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나를 향한 그 온전하신 뜻이 있으심을 믿고 그 계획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예비하신 그 귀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만 의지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내가 만나는 모든 이웃들 관계 속에서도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교회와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여전히 기도하며 주와 함께 동행하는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우리 주님께 의탁드리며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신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에 여전히 우리가 의지하고 바라보면서 날마다 승리하는 거룩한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청년 시절에 세 번 울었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오늘 주어진 본문이 그 중에 하나인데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다니엘의 이 세 친구들의 이 믿음은 오고 가는, 오고 오는 모든 세대가 본받고 배워야 될 아름다운 신앙입니다.
왕이 말합니다. 이제라도 너희가 내가 만든 그 금신상 앞에 절한다면 너희들을 살려주겠고, 만약에 너희들이 그렇지 아니한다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너희를 던져넣겠다라고 협박합니다. 그 말에 대해서 그들의 대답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은 no라고 대답합니다. 아니라고 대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대체 그들은 어떤 신앙이 있었길래 그와 같이 당당할 수가 있었을까요? 죽음 앞에도 흔들림 없었던 그와 같은 당당한 믿음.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묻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상황이 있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그들이 이와 같이 거절할 수 있었던 담대한 이 믿음이 이 세 가지는 절대 확신이 그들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본받아야 될 이 믿음은 절대 확신, 이 세 가지입니다. 저는 이것을 함께 여러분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붙들어야 될 믿음은 하나님의 표준에 대한 절대 확신입니다. 다른 말로 말한다면 그것은 타협하지 않는 신앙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6절 말씀에 보시게 되면 왕의 회유와 협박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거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는 왕이 아무리 자신들을 회유하고 그들을 협박할지라도 여호와의 신앙을 우리는 결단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왕에게 이 신들 앞에서 우상 앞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그들이 타협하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기준이 명확하지 않다면 우리는 이 세상 속에 휩쓸리는 신앙이 되고야 말 것입니다. 여기서 좋은 것, 또 다른 사람이 보기에 좋은 신앙, 이 종교가 좋게 보이고 또 저것이 좋게 보입니다. 종교다원주의가 그런 신앙이죠. 혼합된 종교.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표준에 대한 절대 확신, 이것은 여호와만이 참된 하나님이심을 믿는 신앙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요, 여호와가 나의 참된 하나님, 나의 참 하나님이요 나의 진리가 되신다라는 고백입니다. 그 참되신 하나님의 말씀이 곧 우리 하나님의 우리 주시는 절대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이 말씀이, 성경이 우리에게 표준이요 기준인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참된 진리이며 나의 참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고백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이 참된 진리가 되며 참된 하나님의 말씀이요 표준이라는 이 기준이, 삶의 기준이 명확하다면 어떠한 유혹과 협박 앞에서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을 줄을 믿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참된 신앙은 이 거짓된 세상에서 절대 타협하지 않는 신앙입니다. 참된 신앙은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그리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견디는 신앙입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이 소련의 공산당원들이 12명의 기독교인들을 잡아다가 그들을 며칠간 먹을 것을 주지 않고 굶주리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각자 잡아다가 이 차가운 얼음 구덩이를 각자 파괴한 다음에 그들을 그 속에 옷을 다 벗겨두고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따뜻한 불을 피워두고 음식을 차려두면서 유혹했습니다. 지금이라도 너희가 예수를 부인하고 밖으로 나오면 따뜻한 불 쬐게 하면서 이 음식을 다 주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한 사람이 그 구덩이에서 나왔습니다. 바로 그 순간 그들을 지켰던 군인, 이 병사 한 사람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 면류관을 붙들고 내려오는 12명의 이 천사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천사가 다시 눈물을 흘리며 올라가는 것을 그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곧장 그는 군복을 벗어두고 그가 구덩이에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그 자리에서 끝까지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저 사람이 버린 예수를 내가 믿겠습니다. 저 사람이 버린 예수를 내가 믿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그는 순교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참된 신앙은 진리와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견디는 것입니다. 내가 진리를 붙들고 있다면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흔들 자가 없습니다. 더 좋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아름답게 보여지는 그 모든 어떤 것이 있다 할지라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그것과 우리 하나님을 섞지 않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진리이신 우리 하나님, 여호와가 참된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한다면 이 세상에 우리를 결코 흔들 자가 없는 줄을 믿습니다. 참된 진리를 붙들며 나의 표준이 되시는 하나님의 표준에 대한 절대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가졌던 절대 확신 두 번째가 무엇이었느냐면 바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절대 확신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오늘 말씀 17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아멘. 왕이여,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계시는데 과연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시지 않겠습니까? 우리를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겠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여기서 능히라는 이 단어는 야킬이라는 히브리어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야킬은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못하실 일이 전혀 없으십니다. 어떠한 어려움에도 모든 것을 고치시고 또 해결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병을 고치시고 우리의 어떠한 어떠한 문제라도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실 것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정말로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 능력 되신 하나님을 붙잡고 여전히 기도하시면서 주 안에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능히 건져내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그 구원하심을 절대적으로 믿는, 신뢰하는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왕이라고 할지라도 그 생명을 가져갈 수가 없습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는다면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왕이라 할지라도 어떠한 권세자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다면 어떠한 생명도 꺾을 수가 없습니다 라는 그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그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구원하심에 대한 이 절대 확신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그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버린다 할지라도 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이라고 이와 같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은 절대적으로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흔들림 없이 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사명 완수자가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들에게 있었던 절대 확신이 무엇이었느냐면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대한 절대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18절에 있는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다니엘의 친구들은 왕을 향하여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왕이 세우신 우상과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그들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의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이 당면한 이 위기 앞에서 하나님이 건져 주실 것을 그들은 100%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완전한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러한 믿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시지 아니하신다 할지라도 그들은 여호와의 신앙을, 그들이 믿는 여호와 신앙을 결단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왕에게, 왕이 세우신 우상 앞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그들이 이와 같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더 큰 계획이 있으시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더 큰 뜻이 있으심을 믿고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소원을 갖고 그들은 그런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믿음이요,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이 거룩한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반드시 구원해 주실 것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여러분은 주님만을 따르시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갖고 있다면 하나님의 계획대로, 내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아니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그 환경 속에서 감사가 나올 것이고 감사의 찬송을 여전히 주님께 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전히 감사할 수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주님께서 이루실 것을, 또 주님께서 주신 것을 여전히 신뢰하면서 그 뜻이 이루어질 것을 여전히 기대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의 보호와 확신, 보호를 또 구원하심을 확신해야 되지만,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리하지 아니하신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크신 뜻이, 계획이 있으심을 믿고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 세대 가운데서도 여전히 주님을 앙망하며 경외하며 주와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느 조각가가 작품을 조각하는 중에 그만 오른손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 조각가에게는 그 오른손은 자신의 목숨과도 같았습니다. 평생에 그는 오른손으로만 그 작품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하나님의 뜻이 있으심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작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작품을 만드는 법을, 조각하는 법을 배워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오랜 세월이, 오랜 시간이 걸린다 할지라도 그 작품을 끝내 포기하지 않고 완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작품을 본 사람들이 모두가 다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왼손으로 처음 작품을 만드는데 이와 같이 아름답게 완벽하게 만들 수 있는가? 어떻게 이렇게 세밀하게 만들 수 있는지 모든 사람들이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작품에 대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이름을 붙여 주었습니다. 여러분, 참된 신앙을 갖고 있다면 우리는 어떠한 환경에서도 진리를 붙들며 진리와 함께 고백하고 그 진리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따금 어떠한 일로 인해서 낭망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세운 계획대로 되지 않음에 우리가 실망하고 좌절하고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일어설 힘조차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에도 결코 우리의 믿음을 여러분 붙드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있으심을 믿고 주와 함께 여전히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우리는 내가 기도한 대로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그것은 기도의 응답이 아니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저 역시도 많은 기도를 드렸지만 하나님께서 제 계획대로 모든 것을 다 들어주지 않으심에 저는 감사드립니다. 만약에 그 계획대로 다 들어주셨다면 저는 이 자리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루어지심에 믿고 그 계획대로 이루어질 것을 간구하시면서 그 높으신 뜻을 지금도 간구하시며 그 뜻대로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오늘 세 가지 절대 확신에 대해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과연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주님께서 옳다 인정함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절대 확신, 우리 하나님의 표준에 대한 절대 확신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절대 확신을 또한 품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한 이 절대 확신, 이 세 가지 확신을 가지시고 날마다 기도하며 주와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높으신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자녀 삼으시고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부족하지만 주님 주신 그 믿음으로 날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늘 붙들려서 주 안에서 찬송하며 감사하며 붙들려서 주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어떠한 유혹과 협박이 또 핍박이 우리 안에 있다 할지라도 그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여호와의 신앙에 늘 붙들려서 믿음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한 계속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5대 담임 목사님 위해서 계속 기도 중에 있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와 같은 귀한 목사님을 또 하나님께서 합당한 분을 예비해 주신 그 모든 일에 합당하게 우리가 준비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케 해주시고 우리 교회가 모두가 하나 되어서 주 안에서 강건의 복에 힘입어서 믿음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주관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이 시간 기도합니다. 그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주신 이 자리에서 5분씩 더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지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